아, 유희왕 있다 이것들아.
야,
이씨.
이러전이요? 아,
우리 팀에 유희왕 있다. 각오해라. 푸른 눈의 백룡을 항상 뽑을 준비가 되어 있다.
야.
파랑이 좋겠군.
사랑이 좋게.
바랑이 좋겠네.
우리 또 사탈전에.
오레노카 들어.
어레노 들어.
아, 근데 우리 진, 진 감전이야. 와우.
영광스러운 진화에 동참하라. 이 아니 이거 이런 미러가? 진짜.
야, 베이간 스택으로 승부 본다.
야, 세계에서도 베이가 스택이 높은 사람이
킬데스 따위 아무 상관,
우리 팀 왜 이래?
킬데스 따위는 아무 상관도 없어.
칼바람나락 이국으로 지국으로 떠나서 베이가 스택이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아, 이겼다. 이겼다. 수고.
이겼어?
<laughs> 주문력 일 임. 아, 이겼어. <laughs> 현재 이긴 상태야.
와,
야, 스택 쓰지 마라! <laughs>
아! 아.
음.
뭐야?
와.
여기 파랑 좋아하시는 분.
현재 오 대 오 동점.
네.
야, 저 베이가를 죽여야 스택 시간을 줄일 수 있어.
안 돼! 아, 파락스마. 됐어, 그럼.
와.
이게 뭐임?
도대체 뭔 일이 일어난 거임?
아이고. 전매 쓰면서까지 먹는 거야.
어. 나 죽을 것 같았단 말이야. 슬로우 걸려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간다!
야, 빨리 베이가가 움직이게 해야 스택을 쌓게 한다고. 저 베이가를 잡아야지 내가 스택을 못 쌓고.
<laughs> 게임이 베이가 스택전으로 바뀌었다.
현재 십이 대 십.
아, 저거 비전먹었고 사기 아닙니까?
야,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펙트가 안 보여요.
앞으로 가지마, 이 새끼야.
야!
나이스.
아, 내 삼십 초만 뺏겼다.
으, 내가 죽을 때 베이가님 이십 팩 싸우셨다.
이게 뭔, 대체 무엇?
뭐, 뭐 하는 거야, 이게?
대체 무엇? 이게 베이가 싸움인가?
베이가.
뒤에 힐 먹고 오자.
아, 우리 진수 카운터 없어서 그래.
오케이.
루돌프가 필요해.
<laughs>
씨발, debuffer가 없네, 니네 팀 맞네.
어,
적팀 루돌프가 있으면 돼.
하드 카운터 썼다.
이성, 이성 파라미터가 삼십 퍼센트 깎인다고. <laughs>
아, 뭐야. 잘못 찍었다고?
뭐야.
뭔데 육이냐? 몰라.
자연스럽게 먹었네.
이런, 레드카드 였는데.
어. 내가 진짜 무서운 건 베이가가 크면 이제는 아무것도 할 거 없이 그냥 버튼을 누르면 죽게 된다는 거야. 난 그게 너무 무서워.
아니, 너 얼건 아니야?
나 템 좀, 나 뭐냐, 충전 좀 하고 올게. 야, 얼건인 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
예, 아. 선 시간 너무 기네.
근데 어차피 주문력으로 때려봤는데 얼건이 뭔 상관.
아, 주문력으로?
어, 어차피 네 궁 주문력 그거, 내 주문력도 비례하지 않냐?
<laughs> 야, 투포, 나, 뭐야, 투표도 에이디야.
뭐야.
변태야, 변태.
아, 변태다, 진짜.
안 아파, 그거.
<laughs>
아파하는데?
아파하는 것 같은데, 내가 봐도.
카드가 별로 안 아파요.
아,
Try.
야, 너는 안 아플지 모르겠는데 난 아픈 거 같아, 적어도.
사이드 부시. 아, 미안하다.
그럴 수 있...
미안해. 그러면 빨리 스택을 쌓아.
우리 시식이 너무 없어.
어. 오.
poking이 왜 이렇게 많냐.
야, 진짜 저 비전 마법, 비전 마법대가 직스는 진짜 신의 한 수다. <laughs> 안 보여.
<laughs> 노린겨.
땅바닥에 깔린 거 그 더블유 진짜 안 보여.
노린겨. 여기서 아주 사기거든.
베이가 안 빠져. 전멸 왜 이렇게 난, 난무해.
<laughs>
아, 조이가 그립습니다.
드립입니다.
그립습니다.
아, 내가 챙겨설게. 아. 오,
우와.
어, 저게 안 맞았다고?
위험했다. 저기 왜 안 맞은 거야? 야, 우리 팀인데 저 이상해.
직스가 밀었어. 직스 더블유로 튕겼어. <laughs>
야, 저기 안 맞아? 와, 진짜 대박이네.
진짜. 저 위대한 스텝이라서 살아남은 거다.
위대한, 아, 그래. 스페 스킬이야. 위대한 스페라 살아남았다. 일반 스페라서 죽었다, 저거.
뭐야, 왜 직스 안 먹어, 저거?
몰라, 못 봤어.
실킷을 안 먹었어.
나는 먹지 않는다.
이야. 총명 써줘, 진이. 진 총명.
야, 우리 duelist 얼마나, 어, 아직 duelist 다음 템이 기다려진다.
내 다음 편도 기대되지 않니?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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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어.
와우.
어, 거리 짧았다, 이건.
안 돼, 안 돼. 와.
아, 안 죽었네.
다 잡았잖아.
열.
너무 쉽잖아.
쉬워?
<laughs>
어? 어? 뭐라고?
쉽다 그랬지.
쉬운데?
우리가 너무 쉽대.
역시. 아, 우리는 역시 게임, 나 역시 롤 하면 안 되겠나 보다.
어?
이지하다 합니다.
<laughs> 우리 왕 베이가님이 보고 있어.
베이가님이 보고 있어.
아프지 않아.
아프잖아.
아, 이거 맞네?
어? 오, 저게 사네? 뭐지, 저, 저,
아, 좋았다.
안 돼.
아야.
무작이야. 이거야, 파타야 좀 조심히 나와, 조, 좀 가련하게 나와주지 않을래? 너무 이펙트가 헷갈려서 그런데.
고생이요.
아, 이거 헷갈려, 이거 헷갈린다고, 이거.
맞아, 저 스킨 너무 헷갈려.
저 스킨 이, W, 딱 맞게 괜찮아. W 까는 거 너무 안 보여.
뭐?
나 직스.
이거, 이거 땅바닥에 깔린 거, 이거.
어, 직스. 돌려.
너 진짜 안 보여.
아, 이, 직스 이. 안 아프게 생겨서 존나 아프. 바닥이 투명해가지고.
어. 어.
아, 또 맞았네.
아!
와, 다 죽는다. 안 죽는다. 와.
와.
아.
와우.
우리는 저들에게 게임이 쉽지 않게 만들어줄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저들이 게임을 지루하게 하는 것을 막아야 됩니다.
<laughs>
지루하다고 하십니다.
되게 쉽다잖아, 게임이. 어쩔 수 없지.
누가 그러냐.
과연.
열심히 해야지.
그런.
뭐야?
말죽딜.
안 돼, 여기 지옥이야.
<laughs> 아, 거길 빠져나가네.
아, 너무 거기 지옥도가 펼쳐지는 게 보였어.
아야. 으아, 살려줘.
아, 뭐 어느 게 우리 거야. <laughs> 아니, 겹치게 쓰지 마. 뭐가 우리 건지 모르겠어.
<laughs>
저 누구 거야 도대체?
어? 저기 살아?
어? 저게 싸네?
응? 왜 저기 살지?
왜 사는지는 나의 아이템을 알게 됐.
할만했지. 할만했지. 아, 이거 이래 존나 거슬리네.
<laughs>
어.
아, 저 바닥 깔리고
왜 글로 들어갔어?
나 이제 슬슬 저거 섬, 이 섬, 그 더 섬마가 아닐까 의심이 되기.
아니야.
저 왜 이렇게 많이 깔려있냐, 진짜? 저렇게 쿨이 짧았나?
저 쿨감 더 맞추면 두 개까지 깔 수 있어요.
그래?
오, 세다야.
너가 내분력이 높기 때문이지.
자존심 강한 두 베이가의 대결.
템트리도 비스꾸물이 하네.
어, <laughs> 비스꾸물이 하다고? 어디가?
아니, 똑같이 일 템, 일 템 하나에 탱템 하나.
아,
와, 나한테 궁을 몇 명이 쓰는 거야? <laughs>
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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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템이 나오고 있어.
조졌다.
<laughs> 좀만 기다려봐라.
간다. Duelist 간다.
<laughs>
Duelist 간다.
야, duelist 템 나오면 끝나는 거야.
아, 세상에.
쟤 또 특 뽑는다고.
나는 이 카드를 믿겠어.
사랑이 좋겠군.
오, 아, 웜없다.
여기 있었네.
아, 야.
이 나쁜 놈.
하나 쫓아. 녀석을 쫓아.
어, 뭐야, 여기
형!
녀석을 쫓아.
투페 있다.
아, 뭐야.
형!
투표 여기 있네?
형!
으아.
투표는 강하다.
Duelist 강해.
투표 강해.
투표는 강하다.
리얼. <laughs>
투표는 강해.
음.
저 빠른 속도를 봐.
아, 저거 내, 저거 그거까지 나와야 돼. 메모셔츠까지 나와야 돼. 아,
아, 그 구인수, 그 구인수가 나와야 그때부터는
메모션 따기?
오늘따라
진짜.
와,
명철이가 보고 싶다.
아, 마무리 내가 했는데.
어? 와우.
어? 저걸?
어디선가 갑자기 마법사 나타났어.
나 뭐에 맞았니?
우리 베이가님 마력도 많지, 체력도 재생되지, 부족한 게 뭐냐 저거. 아니네, 아직 효과 못 봤네. 야, 지금 효과 못 봤는데 못.
아, 맞아. 쟨 가둬도 의미가 없잖아.
아, 이거 체력 삼천이 안 되네.
육백이면은 조금만 있으면 돼. 저거 그거 가면 되는데 원래. 그 뭐냐. 체력하고 만화하고 체력 타는 거. 아이고.
점화서 두 개 가자, 그냥 빠르게.
야, 너도 이 선만이 <laughs> 좀 길다.
<laughs> 아이, 당연히 이선마죠.
그거, 티페가 이템을 가잖아? 티페가 이템을 가면은 스턴이 길어져.
<laughs> 아, 맞다.
<laughs> 스턴이 멀어져.
이제 멀리 던져서 스턴을 먹을 수
사정거리가 좀 멀어져.
아, 고속연사포 말하는 거.
있어.
정말 무서운데?
아, 어.
우와, 강하잖아.
세잖아.
지서의 동사 봐라.
이렇게 멀어져. 와, 죽었다. 어, 살았다.
어.
어, 뭐야, 스턴을 걸렸어.
아.
예.
나 사려.
멋져요.
저게 뭐야? 누구 거야?
몰라.
저 누구 거야? 빨간 게, 빨간 게 저 거야?
나는, 나는, 난 쫄려서 일단 둘 다 안 밟고 있어.
<laughs>
<laughs> 나도.
아, 파란 게 우리 거야. 빨간 게 저 거야.
근데 저거 겹치면 구분 안 해. 쟤네 이상해, 이상해, 쟤네 둘 뭔가 이상해.
<laughs> 전투들이 분명해.
아, 이러던이라.
아, 몰라, 저 두 개, 저 둘 사이에 끼고 싶지 않아. 이상해, 그냥.
몰라, 쟤네 무서워.
쟤네 무서워.
음.
어떻게 해야 되냐?
안 돼, 죽지 마요, 베이가.
우리 지원리스트 방금 고성연사포 사거리 눌려서 맞았다.
아, 베이가, 흑, 베이가 사망.
에, 베이가가 죽었어.
아쉬웠다.
오지 마, 임마, 저리가.
일 수가 없어요.
카타리나가 알아서 하잖아.
나도 카타를 저렇게 하고 싶었어.
나도 카타 저렇게 하고 싶어.
나도 저렇게 하고 싶어. 우리 모두 페이커한테 배우자.
그럴까?
어,
언제적 페이커야?
페이커.
언제적 페이커야?
어, 재민이
아,
언제적 페이커인지 연도 표시 확실히 해주셔야 됩니다.
포기하는 거야?
이제는 좀 민감한 문제라.
당연히 십칠 년도 페이커죠.
오케이. 아,
십칠 년도 페이커예요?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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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당연하죠. 아, 아니, 십육 년도인가? 어디냐, 전성기가.
십사 년도.
전성기라고?
많이 가야 돼, 이제는.
좀, 좀 올드한데?
그래? 그렇게 멀리 가야 돼.
와!
어.
아, 졌어.
이걸 막는다고?
아, 카타 못 맞겠다.
와, 이거를, 아,
아,
아, 이걸.
가사가.
행복하냐, 지수야?
에...
아, 너무 행복하다.
아.
지수의 행복롤.
야.
야, 이거 그러면은 팀 바꿔서 드리프트 방.